안녕하세요. 제가 그 신용카드와 관련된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오늘은 신용카드로 연간 50만원 벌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신용카드 관련해서 이제 보통 돈을 모으고 싶으면 신용카드를 잘라라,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말아라 라는 의견도 많이 있는데 저는 어차피 쓰는 돈이라면 신용카드를 써서 혜택을 받자라는 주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과 동의하시지 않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네, 저는 일단 뭐 절약을 하는 것도 좋지만 어차피 나가는 돈은 돈을 할인받자라는 주의라서 이거를 저는 신용카드를 잘 활용하는 편입니다. 네, 신용카드 되게 여러 가지 회사가 있잖아요. 그 뭐 한 7개, 8개 회사가 있는데 이 카드 회사를 1년 동안 잘 활용하시면 50만 원을 넘게 벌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저의 세컨 폰. <laughs> 네, 아직도 있긴 있는데 네이버 페이에서 이제 혜택 부분에 들어가면 지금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이 다 보입니다. 이렇게 국민카드, 하나카드, 뭐 삼성카드 이런 게 지금 우리카드, 롯데카드, 이게 카드 회사마다 지금 새로 신규로 카드를 만들면 이렇게 이만큼 혜택을 볼 수 있는데 이것만 해도 벌써 50만 원 되겠죠. 이거를 모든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모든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최근에 6개월 동안 해당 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해당 카드를 사용한 적이 없는 분을 대상으로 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하나카드를 신청을 해서 한번 받아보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하나카드 같은 경우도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이 페이지에서 응모하게 하고 그 카드 받아서 10만 원 쓰면 그냥 10만 원을 그대로 줘요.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그러면 페이, 사실 뭐 그러면 100% 할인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바로 카드를 해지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캐시백 받을 거 다 받고 포인트 받을 거 다 받은 다음에 이제 해지를 하는데, 사실 저 같은 사람이 이제 black consumer는 아니지만 체리 피커죠. 이런 정말 이벤트 마케팅만 이제 딱 따먹고 이제 사용을 하지 않는 아주 나쁜, 네, 소비자입니다만, 네, 이렇게, 네, 갑자기 내 마음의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만, 네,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뭐 본인이 신용이 되시고 하나카드가 없다면 예를 들면 이런 이벤트 사용하시면 뭐 돈 받으면 좋잖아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저만 나쁜 사람인 거예요? 저만 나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